안녕하세요. 공인중개티비의 송교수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네 번째 시간이 되네요. 아, 오늘은 어, 전쟁을 치름에 있어서 어, 장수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손자는 이 장수는 국가의 안위를 책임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중요하다. 그래서 훌륭한 장수가 하나 배출되는 최소한 이십 년 이상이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위 산전, 수전, 육전, 택전, 아, 이 모든 전쟁을 수행한 그런 경험 위에서 어, 훌륭한 장수가 될 수 있다 아, 라고 하면서 아, 그 경험의 중요성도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 요리라고 이야기하면은 어, 세계 요리를 이야기할 때 아, 서양의 우리가 프랑스 요리와 그리고 동양의 중국 요리를 이야기합니다. 아, 중국 요리의 주방장이 예, 제대로 된 주방장이 하나 배출되는 데는 통상 이십 년 이상이 걸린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에 어, 식당에 어, 입사해서 어, 부엌 청소 삼 년, 그 다음에 음식 만들기 위해서 불 피우는데 삼 년, 그 다음 밀가루 반죽하고 국수 빼는데 삼 년, 뭐 이렇게 등등 해서 이십 년이 지나야 제대로 된 주방장이 배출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한 나라를 책임지는 아, 그런 장수에 있어서 우리가 아, 짧은 기간에 배출된다는 것은 상상도 하기 어렵지요. 그래서 손자는 이 장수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지혜입니다. 어, 지혜로운 장수, 즉 지장을 이야기하죠. 어, 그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지혜를 이야기할 때 어, 지혜의 가장 밑바탕에는 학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학식은 우리가 소위 이야기할 때 아, 검증된 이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론을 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현장에 투입됩니다. 그러면은 이 현장 경험이 보태지면은 우리가 그걸 바로 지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지식까지만 있으면 그래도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 데는 어, 평범한 사람으로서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훌륭한 장수, 즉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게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지혜는 지식에다가 자기의 인생 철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만큼 수양이 된 사람이 되어야 비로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학식과 지식과 지혜, 이런 패러다임을 이제 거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손자는 첫째로 지혜를 꼽았습니다. 두 번째 이제 이야기는 이제 신입니다. 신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는 관계는 우리가 곧 깨어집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어야 오래 갑니다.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성그룹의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은 평소에 자기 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사람 쓰는 일에 신경을 썼다. 그렇게 자기 경영대전 회고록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사람을 쓸 때 항상 나름대로 사람을 보는 관점이 있었습니다. 그 회고록에 보면은 좋아했던 그런 어록이 있습니다. 소위 논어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의인 막용, 용인 무리. 즉 의심 나는 사람은 쓰지 말고 썼으면은 믿고 맡겨라. 그런 이야기죠. 아, 그렇게 해야지, 믿고 맡겨야지 그 사람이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일을 맡겨놓고 의심스러워서 다시 확인도 하고 자꾸 일하면은 결국 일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사람도 또 상대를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럼 결국 그 관계는 오래 가지 못하는 거겠죠. 그래서 아마 아, 삼성그룹에서는 아, 그런 고 이병철 회장의 소위 인사 정책이랄까요? 아, 그런 걸 힘입어 오늘날 대한민국 최고의 어떤 재벌이 되지 않았느냐 하는 것이 아, 저는 제 나름대로 한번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또 우리가 소위 초한지에 나오는 유방의 이야기를 잘 합니다. 아, 유방은 백수건달에서 한나라의 한제국을 건설한 아, 그런 황제가 되었죠. 아, 나중에 한제국을 건설하고 어전회의를 열었는데 그때 신하들에게 유방이 물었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서 내가 오늘날 이렇게 아, 천자가 되었다 생각하느냐라고 물으니까 신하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제왕께서는 모든 사람을 믿고 또 그 다음에 포상도 잘하고 막 이렇게 해서 어, 모든 많은 사람들이 따라서 아, 그렇게 아, 오늘날 한제국을 건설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유방이 하는 이야기가 그렇지 않다. 나는 세 사람을 믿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믿고 일을 맡겼다. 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자방이 장량이 있죠. 아, 그리고 어, 장군으로서 유명한 한신 장군이, 물론 나중에 아, 토사구팽을 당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이제 소하라는 사람이 있었죠. 이분은 어, 유방이 에, 우리가 그 백수 건달 때 그때부터 자기 고향에서 같이 알고 지내던 아, 그런 사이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이 자기 일을 충분히 잘 할 수 있도록 아, 믿고 일을 맡겼기 때문에 오늘날 이러한 한제국을 건설할 수 있다라는 말을 아, 유방은 의전에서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을 믿고 맡기는 것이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이제 인애죠. 인애. 인애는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관계에 있어 가지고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면 어떻게 그 전쟁터에서 우리가 같이 소위 생과 사의 갈림길에 같이 전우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도 우리가 어떤 지도자의 경우에는 너무 또 규율만 앞세워서 어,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우리 인간들은 그렇습니다. 아, 너무 지나치게 우리가 어떤 규정 속에서 어, 규제를 하게 되면은 결국 그 관계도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도 있죠. 흔히 우리 수지청정무어요, 인지찰정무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물이 고기가 물이 너무 깨끗하면 고기가 살지 못하고, 그리고 사람이 너무 똑똑해서 관찰을 많이 하면은 따르는 사람이 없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그런 아, 우리가 애들을 보면서 역시 사랑을 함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까지 사랑을 해야 되는지 하는 것도 한번 우리가 이 기회를 통해서 한번 아, 뭐랄까요? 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특히 우리나라 기업 가운데서는 어, 인간 어, 존중을 하는 그런 아, 문화를 가진 아, 기업들도 있습니다. 아, 모 어, 재벌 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은 어, 재벌이 분리되면서도 하나도 잡음 없이 서로 간에 아, 그러한 아, 순리대로 어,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는 걸 볼 수 있고, 또 그 많은 형제 간에, 간에도 아, 우애를 가지고 불화 없이 서로 승계해 나가는 과정을 볼 때 역시 아, 그러한 기업들은 인간을 존중하는 문화에서 회사를 운영하기 때문에 아, 좋은 결과도 가져오지 않나, 아, 그렇게 한번 생각도 해봅니다. 또 우리가 이제 장수와 갖춰질 요건 중에 하나가 바로 용기입니다. 용기. 우리는 어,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잘 때까지 매사에 있어서 우리는 의사결정을 해야 됩니다. 또 시기에 맞게끔 우리가 판단을 하고 또 의사결정을 하고, 그것이 하나의 기업 운영에 반영되는 것이죠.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작전을 수행하면서 심지어 우리가 전쟁에 있어서 어려움에 처졌다. 만약에 우리가 도저히 이 상태로서 전쟁을 수행하기 어렵다 라고 판단하면은 우리가 그 전쟁을 피하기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중요한 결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병법 삼십육 개 마지막에 보면은 주의상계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내가 불리하면은 피해 도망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 흔히 삼십육 개, 삼십육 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이것도 중요한 의사결정입니다. 왜냐하면은 비록 도망가는 게 가는 게 아니고 후일을 다시 도모하는 하나의 전략의 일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장수는 모름지기 방금 이야기했던 이런 다섯 가지 조건은 갖추어야 아, 훌륭한 장수가 될 수 있다라고 어, 손자는 어, 병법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 일을 해나간 데서는 결국 아무리 다른 환경이나 조건이나 명분이 좋다 손치더라도 결국 그 일을 해나가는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중심이 되고 또 그 중에서 사람들 간의 어떤 인화라든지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공인중개사님들도 한번 이러한 사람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돌이켜 볼 때가 되지 않았느냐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아, 그럼 이것으로 오늘 말씀은 마치도록 하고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